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영상 촬영에 대해 DS 건설기계 조호현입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내용은 앞에 보시다시피 만 차량 입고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간략하게 이 차량이 들어오게 된 계기가 어떤 건가요?
이 차량은 주행 중에 후처리 경고등이 들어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희 이제 유선상으로 상담이랑 진단 가능하냐고 해서 유선으로 통화 후에 입고하게 된 차량입니다.
차량의 진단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차량을 진단해 본 결과로는 일단은 차량 계기판에 경고등도 떠 있고 진단기를 오텔 진단기를 사용해서 눌러본 결과 DPF 과다 막힘으로 나와 있어요.
DPF 과다 막힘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정확히?
아, 고객님 입장에서 쉽게 설명드리면 매연도 있고, 매연을 차에서 태우면 엘씨라는 가루가 생겨요. 그 가루는 밖으로 뿜어낼 수 없거든요. 안에 계속 쌓여요. 축적돼요. 그 부분이 이제 얘네들 컴퓨터에 계산돼서 너무 많이 쌓였다 싶으니까 이제 경고등이 들어온 거고, 밖에서 떼가지고 인위적으로 저희가 그걸 해야 돼요.
업체에서는 어떤 조치를 하는 건가요?
다른 시중도 이제 비슷하겠지만 저희도 이제 디피에프를 차에서 떼가지고 담체를 뺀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코일이나 이런 열선 코일로 했는데 현재는 저희가 이제 자동차의 열과 비슷한, 최대한 비슷하게 클리닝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의 과정은 경유로 불로 직접적으로 이제 태우는 방식이에요. 태우고 난 다음에 물로 습식으로 이제 과하지 않은 압력으로, 적당한 압력을 해가지고 이제 다시 또 세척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세척하고 나면 수분기가 남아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수분을 증발시키는 작업까지 완료해주는 게 저희 업체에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럼 이 디피에프가 문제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조치나 따로 그런 방식은 없나요?
경고등이 떴다 하면 현장에서 수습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네, 뜨기 전에는 이제 장거리 나갈 것 같으면 수시로 이제 강제 재생 한번 해주시고, 아시다시피 얘네는 한번 재생을 시작하면 제가 알기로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은 꾸준하게 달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일 안 좋은 게 이제 어떤 조건인지 나쁜 조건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재생 중에는 시동을 안 끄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시동이 끄는 순간 재생하다가 멈춰버리거든요. 그러면 멈춰버린다는 거는 내가 실컷 태우려고 준비하는 상태에서 멈춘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매연을 계속 태울 수 있는 조건이 아니고 갖고 있는 조건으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무조건 재생 중에는 시동을 끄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예방 차원에서는 어떤 거를 하면 되나요?
예방 차원에서는 어느 정도 운행을 하거나 키로수가 되거나 시간이 지났을 때에는 고장 나기 전에 미리 와서 시간을 휴일을 잡아 오셔가지고 클리닝을 하고 운행하시고 이런 거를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나중에 경-, 경고등도 안 들어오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게 제일 좋아요.
인터넷에 보니까 요소수 첨가제라던가 그런 거를 하면은 효과가 있다던데 정말 있는 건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죠. 근데 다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요소 주요가 결정이에요, 결정.
요소수는 일단 소금 알갱이 결정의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한 번 결정화가 되면 저희 소금 덩어리처럼 막 굳어버려요. 한 번 굳은 거는 차 내에서 우리가 DPF 재생하는 고온에서도 녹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미리 방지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첨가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참고로 저희도 이제 그 요소수 첨가제를 출시 예정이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